얘들아, 9월 26일에 3,800원, 10월 3일에 4,500원, 10월 21일에 21,000원, 그리고 지난달 말일에 4만 원. 줬잖아. 어? 아, 내가 안 주겠다는 게 아니라 정확한 수급 날짜를 정해달라는 거야. 내가 그래야 엄마한테 돈을 달라고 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긴다니까. 그리고 그래야 니들이 안전해. 그래, 뭐 이달 말까지 뭐 10만 원은 좀 그렇고 8만 원까지 해볼게. 그래. 얘들아, 그리고 그 빵은 너네 2교시 끝나고 중간놀이 시간, 점심시간, 그리고 너네 6교시 끝나고 나면 출출하지. 내가 알아서 사올게. 그러니까 그 막 애들 있는데 막 시키고 막 그러지 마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준비할게.